안녕하세요. 이천십구 서울모터쇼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됩니다. 최근 LPG 자동차 구매가 모든 일반인에게 제한 없이 규제가 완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LPG 자동차 구매 혹은 엘피지의 튜닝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계시는데 바로 이 로턴이 좋은 솔루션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몇 번의 시승을 통해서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을 많이 경험을 해봤었는데 다들 못 믿는 눈치였어요. 아니, 어떻게 엘피지를 직분사 엔진에 바로 분사를 하냐, 아니, 어떻게 가솔린 엔진을 그냥 LPG 연료로 바꿔버리냐 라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서울 모터쇼에 로턴 부스, 로턴 전시장이 마련이 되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로턴 관계자분들을 만나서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이 어떤 기술이고 어떤 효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의 가장 큰 강점은 평소에 사용하고 있던 가솔린 엔진을 그대로 활용하되 모듈 키트으로 장착된 LPG 디에스 시스템을 활용하여 연료를 엘피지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러다 보니 차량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하드웨어를 유지한 채 약간의 변화로 엘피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패키징이 돋보이는데, 실제 여기 LPG 분사를 위한 별도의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LPG 분사를 위한 별도의 포트가 그 엔진 쪽에 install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육안으로 본다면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하기도 힘들 정도로 무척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네요. 어, 근데 재밌는 게 팰리세이드네요. 어, 벌써 이 로턴 쪽에서 팰리세이드 디에스 시스템이 다 완성되었나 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좀 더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로턴의 김병주 과장님과 함께 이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은 어떤 기술이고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일단 저희는 어, LPG 순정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으로 나온 차량에 엘피지를 겸용으로 쓸 수 있도록 튜닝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어, 혁신적인 기술 중에 한 가지는 보시는 것처럼 어, 지디아이 엔진입니다. 이 차량은 팰리세이드 차량인데 지디아이 삼 점 팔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직분사 방식을 그대로 엘피지를 쓸 수 있는 시스템이 저희 LPG 직분사 시스템입니다. 이 LPG 직분사 시스템의 가장 큰 장, 장점은 연소실에 액상 엘피지를 직접 분사함으로써 필요한 연료량만을 분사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엔진보다 연료 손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 적고, 어, 액상의 직분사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가솔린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운행을 하실 때에도 엘피지를 타고 있는지 가솔린을 타고 있는지 이런, 어, 주행의 차이를 느끼시기가 힘들고요. 또 기존의 시스템에서 간단하게 저희 이제 뭐 네 다섯 가지 부품 정도만 애드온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설치도 굉장히 간단한 편입니다.
실제로 저도 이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을 경험을 하면서 그 차량이 갖고 있는 출력이라던가 효율성이 전혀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테크니컬한 부분에서는 어떻게 경험을 쌓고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그렇게 완성도가 높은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이 직분사, 액상의 직분사 방식을 어, 해외에서 처음에 이천삼 년 정도에 개발이 됐고요. 저희가 지금 사, 사용하고 있는 키트가 네덜란드의 프린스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어, 방식인데, 유일하게 어, 지금 이천삼 년부터 개발을 해서 현재까지 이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개선을 한 회사가 유일합니다. 이 프린스라고 하는 회사가. 그 회사하고 저희가 이천십삼 년이죠. 이천십삼 년도에 기술 협약을 맺고 국내에 이제 저희 이 직분사 시스템을 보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이번에 LPG 규제 완화를 통해서 일반인들이 LPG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이제 기존의 차량 엘피지로 튜닝하는데도 많이 제약이 줄어들었습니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결국은 튜닝을 하는 거에서 그 안전과 보증은 어떻게 될 것인지, 또 신뢰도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는데, 로턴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시스템은 이전 앞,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가솔린 시스템에 아주 간단한 몇 가지 부품으로 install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저희가 아무렇게나 설치하는 게 아니라 표준화된 절차, 절차로 이루어진 install 매뉴얼을 가지고 설치를 하게 되고, 그래서 전국에 있는 대리점이 동일한 어, 품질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 임의로 튜닝을 하는 것이 아닌 교통안전공단에서 어, 제시하고 있는 적법한 절차, 그리고 교통안전공단에 실제로 방문을 해서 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었고 혹시나 LPG 누출은 없는지 이런 안전검사까지 다 받은 다음에 고객한테 인도가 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 튜닝 시스템은 어, 삼 년에 오만 킬로미터 저희 시스템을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삼 년에 오만 킬로미터는 지금까지 어떤 튜닝사에서 제공했던 그런 보증 기간보다 굉장히 긴 마일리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저희 이 로턴 시스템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한 프라이드가 얼마만큼 어, 높은지에 대해서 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보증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턴의 전시관에서 로턴 LPG 디에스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사실은 이 LPG 디에스 시스템을 장착된 차량들을 이미 여러 번 주행을 하면서 그 출력과 연비가 정말 그대로 유지되었다는 부분을 경험해 본 적이 있었어요. 정말 말이 안 될 정도였는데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연료비, 운영비에 대해서 좀 부담을 느끼거나 주행거리가 긴 분들은 이 로턴 LPG 디에스 시스템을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사실 실제 카카오 블랙을 비롯해서 여러 이런 모빌리티 서비스에서도 이 로턴 LPG 디에스 kit에 장착된 차량들이 운영이 되기도 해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 블랙의 벤츠 이삼백도 다 LPG 시스템이고, 그리고 실제 최근에 서울시에서 새롭게 공개한 그 니로 하이브리드 택시 있잖아요. 그 택시에도 이 로턴의 LPG 디에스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몇몇 의전 차량이라던가 fleet 업체의 차량들도 이렇게 LPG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그 운영의 효율성에서 굉장히 높은 성과를 이뤄내고 있다고 하니까 한 번 정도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카홀릭 김학수였고요. 전 또 다른 전시장에서 또 다른 자동차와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